안녕하세요. 캐나다 시골생활티비입니다. 오늘은 저기 있는 상자 텃밭에 제가 약 한 달 반 전에 심어둔 감자를 한번 솎아주는 차원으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감자 캐는 시기가 아닌데 감자 때문에 딸기가 가려진 것 같아서 지금 한번 캐러 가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손에 뭔가 느껴지는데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딸기를 위해서 이 옆에 녀석도 캐야 될지 그냥 얘를 그냥 뽑아야 되겠어요. 이 녀석도 딸기를 위해서라면 뽑을, 뽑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천천히. 됐어요. 같이 합시다. 세게, 하-, 아까 세게 해서 잘린 것 같아요. 살살 뿌리가 올라오는 느낌이 들게.
오!
됐어요.
어.
자, 드디어 감자를 제대로 뽑았고요. 여기 하나 나왔어요.
하나 더 개. 하나 더.
여기도 나왔고, 요 밑에도 나왔네요.
감자가 거의 다 사이즈가 비슷하네.
집에서 이렇게 나무로 만든 미니 <laughs> 상자 텃밭에서 감자를 이렇게 커다란 감자들을 수확을 했어요. 저도, 저도 이렇게 많이 나올 줄은 몰랐는데 그래도 올해 감자가 꽤 잘 열려서 너무 고마워요.
이게 엄청 조그만한 거다.
감자한테 너무 고맙네요. 자, 여러분, 방금 감자를 캤는데요. 수확량을 말씀드려볼게요. 일단 여기 중간 좀 커다란 사이즈가 세 개 나왔고요. 중간 사이즈 한 개, 미니 사이즈 한 개, 그리고 콩알 사이즈 두 개가 나왔어요. 그래서 집에서 키운 것 치고는 뭐 잘 나온 거겠죠? 전 잘 모르겠네요. 아시는 분들께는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